잠깐 나누겠습니다. 자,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여섯 절인데요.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오 절입니다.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자요 너희 사자로 나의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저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저를 긍휼히 여기셨고 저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저를 보낸 것은 너희로 저를 다시 보고 기뻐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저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 여기라. 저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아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면서 우리 인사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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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그 성경에 에바브로디도 또 에바브라 이런 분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사실은 이 이름이 같은 이름이에요. 에바브로디도, 에바브라. 여러분 그 티모티를 줄여서 어떻게 얘기하죠? 팀, 세무엘을, 예. 윌리엄을 빌, 빌 맞아요? 빌리? 윌리? 빌 맞죠? 그러니까 예, 그런 식으로 예. 이름 바꾸잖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에바브로디도를 에바브라, 예, 그렇게 줄인 이름입니다. 예, 그래서 예, 그런데 우리 성경에 보면 에바브로디도가 나오고 에바브로가 나옵니다. 예, 근데 아마 요거를 좀 이렇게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예, 에바브로가 있고 에바브로디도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있는데 이름은 똑같은 이름인데 사람은 다릅니다. 두 사람이 나와요. 우리 신약 성경에 에바브라가 나오고 에바브라 디도가 나오는데 이름은 같은 이름이다. 요약한 이름이다. 티모티를 팀이라고 한 것처럼, 세무엘을 샘이라고 한 것처럼 에바브로 디도를 에바브라. 이름의 뜻은 러블리, 사랑스럽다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뜻의 meaning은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한 분은 오늘 여기서 언급하지 않은 에바브라라고 하는 사람은 어, 골로새 교회를 개척한 사람입니다.
예. 여러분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열세 개의 서신서 썼는데 대부분이 한 아홉 개가 대부분 아홉 개의 서신이 교회에다가 쓴 거거든요. 그런데 골로새 교회는요, 그 중에 골로새 교회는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예, 바로 그 골로새 교회를 아, 세운, 개척하신 분이 에바브라라는 분입니다. Full name은 에바브로 디도인데 에바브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골로새서를 보면 에바브라 나온 사람의 이름이 나오거든요. 근데 오늘 여기 빌립보서에는 에바브로 디도인데 역시 이 사람 이름을 요약하면 에바브라인데 이 사람은 빌립보 교회에 개척한 사람은 아니고요. 여러분 아시는 대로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입니다. 네. 사도 바울과 또 실라와 디모데와 이런 사람들이 개척을 할 때 그 빌립보 지역에서 복음을 듣고 그 개, 교회를 세우는 일에 함께 조인한 사람입니다. 그게 바로 에바브로디도인데 이 사람이 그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혔다는 이야기를 듣고 재판을 받으러 거기서 왔다는 얘기를 듣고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어, 사도 바울 힘들겠다. 우리, 우리 교회에서 이분을 지원하기 위해서 좀 우리 헌금을 좀 모으자. 그래가지고 구제헌금 같은 거를 모아가지고 그 헌금을 전달하기 위해서 대표로 그 보냄을 받은 사람이 에바브로 디도입니다. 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에바브로 디도를 자기하고 이제 로마에서 같이 이렇게 있으면서 자기가 섬김을 받았죠. 구제헌금도 받고, 예? 그리고 섬김을 받고 이제 에바브로 디도를 자기가 빌립보 교회에 쓰는 그 편지, 서, 편지를 가지고 이 에바브로 디도가 가서 이렇게 전달을 해주러 가는 역할을 한 사람이 또 역시 에바브로 디도입니다. 예. 아시겠습니까? 어렵지 않죠? 쉽습니다. 예. 자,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이 그 에바브라 디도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자기가 쓴 편지를 가지고 전해주면서 에바브라 디도를 아주 급하게 보낸 거예요. 빨리 보낸 거예요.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다 나눈 내용이에요. 제가 그걸 여러분 쉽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요약해서 묵상해가지고 이렇게 쉽게 연, 공부해가지고 이렇게 여러분에게 쉽게 전달하는 거야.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는 에바브라 디도가 그 빌립보 교우들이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사도 바울을 옆에서 잘 섬기긴 했지만 너무 보고 싶은 거야. 너무 사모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아마 성도들 간의 그 관계가 정말 굉장히 사랑스러운 그런 관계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몇 년 동안 에바브라 디도가 사도 바울 로마에 와서 섬겼는지는 모르겠어요. 정확한 그 기간은 모르겠는데 어, 아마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도 바울이 그 보면서 아이고, 이 사람 빨리 좀 보내줘야 되겠다. 예. 왜냐하면 뭐 에바브로 디도 말고도 자기를 섬기는 사람들이 여러 명이 있었으니까, 같이 동역하던 사람이 로마에도 많이 있었으니까 에바브라 디도를 빨리 보내줘야겠다. 왜냐하면 너무나 그 빌립보 교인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보이는 거야. 어. 그래서 빨리 보내줬어요. 그러느라고 빨리 보내줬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에바브로 디도가요, 사도 바울 옆에서 로마에 와가지고 섬기면서 병에 걸린 거예요. 네. 근데 이 병이 어떤 병에 걸렸는지는 정확하게 이제 이렇게 뭐 나와 있지는 않아요. 오늘도 보면 나오잖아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죠. 너희가, 너희가 어? 이 사람이 지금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 알고 심히 근심하고 있다. 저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그러면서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치료해 줬다. 긍휼히 여기셔서 치료해 주셨다고 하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에바브라 디도가 어떤 병에 걸렸는지는 모르는데 두 가지의 추정을 해요. 성서학자들이 이걸 가지고 이제 주석하면서 두 가지의 병에 걸렸을 거다. 하나는 열병에 걸렸을 거다. 이유는 여러분, 빌립보라고 하는 곳에서 지금도 지도를 보면 나오지만 로마까지 이게 천삼백 마일 정도 거리예요. 천삼백 마일. 어때요, 여러분? 가까운 거리는 아니죠? 저는 아직도 미국의 이 마일이 이게 친숙하지 않아. 저는 킬로로 해야지 참 좋은 것 같아. 그 세대인 것 같아. 촌스럽죠? 네. 저는 요거 계산해 보니까, 그래서 계산해 봤더니 천삼백 마일이 이천 킬로미터예요. 약 이천 킬로미터. 서울, 부산이 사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서울, 부산 거리를 몇 번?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간 거리. 그러니까 이천 킬로미터. 예, 한 사백 킬로미터 좀 넘는데 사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게 라스베가스 정도 된다고 그러네. 그러니까 라스베가스를 갔다가 왔다가 갔다 왔다 갔다 다섯 번. 그게 천삼백 마일이에요. 여러분, 그 당시에 이천 년 전이에요. 천구백 년, 한 오십 년 전이에요. 여러분, 그 당시에 글쎄 잘 사는 사람들은 뭐 마차 타고 다니는 사람도 있겠지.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봐요. 예? 구제헌금을 모아서 가는데 마차 타고 갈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예요. 요즘 선교금 전달하러 가는데 일 등석 타고 가는 거야. 가능해요?
가능은 하겠지만 그건, 그건 좀 그렇잖아요. 제가 선교 간다고 그러고 중국 선교 간다고 그러고 선교금 저 중국에 갖다 전달해 주는데 내가 일 등석 타고 가봐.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시험 들겠어요? 안 들겠어요? 시험 들죠. 예, 그러니까 고생하면서 가는 거예요. 예, 어려운 상황 속에서 가는 거예요. 가가지고 너무 과로한 거야. 지친 거야. 예, 그래서 그런 그 당시에 열병에 걸리지 않았겠냐. 이제 하나의 추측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오늘 말씀의 근거가 있어요. 여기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이십육 절을 한번 보실래요? 이십육 절에 보면 그 에바브로 디도가 여러분 무리, 너희 무리는 빌립보 교우들이군요. 빌립보 교우들을 간절히 사모한 거야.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어요. 간절히 사모한다고. 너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런데 자기 병든 것을 여러분들이 듣지 않았느냐. 에바브로 디도가 병든 것을, 죽게 된 병을 그 빌립보 교우들이 들은 거예요. 근데 그것을 알고 그 빌립보 교우들이 내가 병들어서 죽게 됐다고 하는 소식을 에바브로가 알고 뭐 했다고요? 심히? 심히 근심했다. 이렇게 나오죠. 이십육 절 하반절에. 그런데 여러분, 여기 심히 근심했다고 하는 단어가 원어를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향수병에 걸렸다. 고향을 떠났다. 고향을 떠나서 향수병에 걸렸다고 하는 단어에서 온 말이에요. 그래서 성서학자들이 이 원문을 가지고 아, 에바브라 디도는 향수병에 걸린 사람이다. 그래서 심히 죽게 됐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럴 거예요. 아니, 향수병 걸려가지고 죽게 정도 되나? 여러분, 그거 가능하려고 생각하세요? 가능합니다, 여러분. 향수병 걸려가지고 죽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 얘기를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저 초등학교 때 부모님 떠나가지고요, 서울로 진짜 말 그대로 유학을 간 거야. 예. 근데 갔는데 제가 그 어머니에 대한 그런 게 되게 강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엄마랑 그 떨어지고 나면 초등학교 말로는 나 서울 가서 공부시켜 주세요 했는데 갔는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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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모님 댁에 갔는데 맨 사촌 막 아주 그냥 그 아주 그냥 그 냉정한 그 사촌 형님들 세계에서 제가 거기서 살아남기 위해서 있어야 되니까. 근데 맨날 그냥 맨날 그냥 저 고스톱 치면 말이지 형, 형들이 대학생들이고 막 이러니까 그 고스톱들 많이 치거든. 카드 놀이 같은 거 많이 해. 그러면 난 그냥 맨날 심부름만 하는 거야. 야, 가서 담배 하나 사와. 가서 소주병 하나 사와. 맨 이런, 이런, 이런 그 심부름 같은 거 하니까 그냥 그런 분위기 속에서 어머니 한번 그냥 서울 한번 왔다 가면 한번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해서 저는 보질 않았는데 우리 막내 여동생이 그 시골 가면서 내내 병, 그 기차간에서 울었다는 거야. 너 왜 이렇게 울었냐? 근데 두, 오빠가 떨어뜨리고 그러는 오빠 때문에 그렇게 울면서 가. 그러니까 그런 게 되게 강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결혼하고 나서도요, 저희는 신혼부부인데 부모님 저만 빼놓고 식구들이 다 미국으로 가버린 거야. 아, 그 허전함.
야, 그거 정말 힘들겠더라고요. 아무리 내 아내가 옆에서 미안한데 우리 아내한테 안 못했다는 얘기가 아니라 잘했어요. 잘했는데 그때 또 거기나 병까지 걸렸어. 제가 결핵이라는 병까지. 그러니까 막 그 부모님에 대한 그런 게, 그래서 우리 부모님이 저한테 전화를 못했대요. 왜냐면 내가 우니까. 이게 향수병이요, 이 정도입니다. 이거 사람 진짜 아주 힘들게 합니다. 근데 이, 이 에바브로디도가 예, 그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과 그리고 또 거기 부모, 부모 가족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향수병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걸렸을 거다. 이렇게 성서학자들이 주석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리가 있다. 예, 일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극적으로 났어요. 예, 그러니까 났으니까 빨리 사도 바울이 어, 아, 이 사람이 이렇게 그냥 향수병에 걸리고 열병에 걸리고 이렇게 힘들어하니까 빨리 좀 보내줘야 되겠다 해가지고 보내준 거예요. 예. 그런데 이 에바브로디도에 대한 사도 바울이 같이 빌립보 교회를 개척해서 사역을 해나갈 때, 교회를 세워나갈 때도 그렇고 또 로마까지 와가지고 천삼백 마일을 달려와가지고 자기랑 같이 이렇게 사역하면서도 자기 인생의 에바브로디도는 이런 분이야 하면서 오늘 다섯 가지를 얘기를 했어요. 첫째가 뭐냐면 나의 형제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나눈 나의 형제고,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고, 그리고 우리는 자녀가 되어서 나의 형제다, 이렇게 고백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함께 일했던 자다. 이 함께 일했던 얘기가 바로 그거예요. 빌립보에 있을 때, 교회를 세워나갈 때 함께 교회를 세워나갔던 사람이다. 함께 교회를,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나갔던 사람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함께 군사된 자다. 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군사, 군인이 뭐 하는 거예요? 싸우는 사람입니다. 근데 싸움의 대상은 뭘까? 그 당시에 싸움의 대상은 뭘까? 여러분, 이런 겁니다. 저를 잘 보세요. 그, 어, 윌리엄 토마스 라이트라고 하는 영국의 유명한 성공회 사제입니다. 예, 성공회도 여러분 개신교예요. 예, 근데 그 성공회의 사제의 중에 그러면서 신학자입니다. 아주 유명한 분인데요. 우리는 그분을 가리켜서 더블유티 약자로 해서 더블유티 신학, 우리 신학생들 안에서는 더블유티 라이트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뭐 거의 한 구십 가까이 되신 그런 학자인데요. 신약 성경학자입니다. 아주 유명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쓴 책들 우리가 꼭 읽게 돼 있어요. 예. 신약 성경학자인데 이분이 빌립보서를 쓰면서 주석하면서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사도 바울이 그 당시에 그게 다섯 번째 황제가 다스릴 로마 제국입니다. 다섯 번째 황제가 누구냐면 네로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유명한 그 네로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미치광이죠. 예. 어, 이 사람 뭐 잔인한 사람입니다. 자기 어머니도 죽였잖아요. 자기 양 그 배가 다른 이복 동생도 죽이고요. 그, 그리고 결국엔 자기 와이프도 죽입니다. 아주 그 권력의 욕망이 아주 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 당시 치세할 때요, 나라를 다스릴 때야, 황제 있을 때야, 자기가 주라는 거예요. 주. 큐리오스, 로드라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그런 그 분위기에 사도 바울이 반황제, 반국가적인 그런 것들을 어? 생각하면서 쓴 시, 서, 저, 저 뭡니까? 성경 서, 서신서가 바로 이 빌립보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 보면 이 땅의 주인은 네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의 로드는 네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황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가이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의 주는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빌립보서 이 장 우리 지난번에 모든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이런 말씀들이 반황제, 예. 황제가 네로가 아니라 진정한 왕은 주님이시다. 예. 그리고 시민권은 로마, 로마의 시민권이 진짜 시민권이 아니라 하늘의 시민권이 진짜 시민권이다. 그게 빌립보서 사 장에 나오는 얘기예요. 이런 이야기들을 쓴 걸 보면 그 당시에 그 어둠의 주관자들인 그 네로와 같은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반기를 들면서 쓴 서신서가 이 빌립보서다. 이렇게 주석을 했어요. 여러분, 에베소서에 보면 그런 말이 나오죠. 우리가 이 땅에서 싸워야 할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다, 싸움이 아니다. 싸움 아니라는 거야. 뭐예요? 악한 영들이다. 그 다음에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들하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어둠의 주관자는 누구냐면 로마 제국의 왕이라고 얘기하고 주라고 칭송을 받기를 원하고, 예? 했던 네로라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반황제, 예? 황제에 대해서 against 하면서 진정한 주인은 인간 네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다. 예? 그런 내용들이 이 빌립보서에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서 그런 함께 군사가 되어서 싸운 사람이 바로 이 에바브로 디도다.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 제발 좀 깨어납시다. 예? 깨어나야 돼. 이 시대를 볼 줄 아는 여러분, 이 땅에 우리가 악한 영들하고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들하고 싸워야, 싸워, 싸워야 되는데요. 그 지금의 어둠의 주관자들이 누굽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생명을 주되 풍성하게 주기 위해서 왔어요. 그런데 마귀는 인간을 뭐 하기 위해서 왔대요? 뭐 하기 위해서 왔대요? 죽이고 멸하기 위해서 왔대요.
근데 여러분 지금 이 세상의 어둠 주관자들, 미안하지만 여러분 뭐 모르겠어요. 저는 정치적인 입장에서 보는 거 아니에요? 미안하지만 저 바이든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합니다. 어둠의 주관자들이잖아요. 저 푸틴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우리가 지금 군사예요, 군인이에요. 오늘도 아침에 새벽에 이렇게 나오면서 저 사공오 비치에서 내려서 여기까지 달려오는데요. 스물세 개의 신호등을 거쳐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오는데 일곱, 여덟 명의 그 홈리스들을 보는 거예요. 그 아침에 깨어나가지고 새벽에 깨어나서 이제, 이제 일어나는 사람들이지. 네. 아, 백인인데 옷이 그냥 다 남루하고 막 이러면서 그 뭡니까 저, 저 담요 같은 거 덮어가지고 이러면서 지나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분들 가운데 많은 분들이 마약 중독자잖아. 그분들 가운데 마약, 많은 분들이 알코올 중독자잖아. 그걸로 인해서 가정을 건사하지 못하는 거잖아요. 그분들이 그거 처음에 그거 여러분 했겠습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었겠죠. 그러다가 아, 너무 힘들다. 아, 술 한 잔 좀 마셔야 되겠다. 그 술을 먹다가 보니까 한 잔, 두 잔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알코올 중독에 빠진 거고. 마약 중독에서 마찬가지 아니에요. 너무너무 고통스러운데 이거 좀, 좀 잊어버리자. 어, 근데 보니까 뭐 누구라고 그러는데 뭐, 어, 제임스가 그러는데 한 잔 그 마약 한 번 하면은 그거 그냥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그 어려운 거 힘든 거 그거 잊을 수 있대. 한 번 맞기 시작한 거, 한 번 피우기 시작한 거예요. 한 번, 두 번 하다가 마약 중독자 되는 거예요. 강력하게 저 바이든이라고 하는 대통령이 정말 독실한 캐톨릭 신자라고 한다면 이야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보셨죠? 캘리포니아에서 지금 법이 그거 지금 주지사, 뉴섬 주지사에 지금 사인 남아있대잖아. 합법적으로 마약을 맞고 흡입할 수 있는 공공장소를 지금 해준다는 그게 지금 남아있다면서요. 여러분 지금 태국이요. 미국, 미국이 지금 이게 세계에서 이런 걸 잘못 가니까 이런 진짜 웃기는 나라들이 이런 거 따라하는 거야. 태국이 지금 기호용으로 마약을 팔기 시작했어요. 예, 얼마 전부터 마약을 팔기 시작했다고. 기호용으로 여기 미국은 이미 벌써 한 몇 년 됐잖아요. 통과시켜가지고. 이런 거, 이런 거 이야기해야 돼요. 자기 정말 대, 대선 다시 그거 할 거 생각 안 하고 진짜 옷을 찢는 마음으로 대통령이라고 한다면, 백성들을 사랑한다고 한다면 이런 거 가지고 얘기해야죠. 바이든이라고 하는 대통령이 동성애 잘못된 거다. 마약 이렇게 기호용으로 하면 그렇게, 그렇게 마음적으로 약한 사람들, 저렇게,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홈리스 되고 죽어나간다. 자기 그거 대선 사 년 동안은 보장된 거 아니에요. 사 년 동안은 그런 얘기를 해야지. 재선 안 된다 할지라도 백성들을 향해서, 미국 백성들을 향해서 내가 신앙에, 내가 캐톨릭 신앙인데 하나님 말씀에 보니까 이거 잘못됐다. 예. 동성애 이거 뭐, 못한다. 마약 기호용으로 안 된다. 강력하게 이야기해야죠.
여러분, 꼭 마치 여러분들이 지금 외계인을 쳐다보는 모습으로 좀 쳐다보고 계신데 나만 열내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함께 군사된 사람들이에요. 이런 거 놓고 지금 기도해야 돼요. 저 푸틴을 놓고 기도해야 돼요. 미친 사람 아니에요, 지금. 예? 저 시진핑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 미친 사람 아니에요, 지금. 대만 사람들 여러분 얼마나 불안하겠어. 그 상공으로 왔다 갔다 한다는데 미사일이. 예? 그러다가 만약에 떨어져 봐. 대만 한복판에. 다 죽는 거예요. 다 죽는 거예요. 사람 죽이는 거, 멸망시키는 거, 어떠한 이유로든지 간에 그 명분 얘기했는데 어떤 명분으로도 미안하지만 사람 죽이는 거, 그 범죄 행위입니다. 전쟁이라고 하는 채널을 통해서 사람 죽이는 거 범죄 행위고, 마약을 통해서 사람 죽이는 거 범죄 행위고요. 정말 기득권을, 파워를 가진, authority를 가진 사람이라고 한다면 얘기해야 돼요. 그 옷을 찢고 이야기해야 돼요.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되느냐? 기도해야 합니다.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저 바이든이 바뀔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푸틴이 바뀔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뭐냐? 함께 군사된 자예요. 에바브로디도가 그 역할을 했다는 거야. 같이 바울하고 함께 군사가 되어서, 예? 저 네로 황제가, 그래서 결국 여러분 아시잖아. 나중에 불났으니까 그 불난 화재를 기독교인들한테 돌려가지고 엄청난 박해를 하고 핍박을 주고 말이지. 예? 근데 여러분 아시죠? 그럴 때에 기독교가 파워가 있는 거야. 예? 그때 기독교가 정말 제대로 가는 거예요. 세상에 빛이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 역할을 우리가 지금 해내야 돼요. 그리고 오늘 사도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사, 예, 보냄을 받은 사자다. 사자. 사자가 메신저. 소식 전해준 사람이고 소식도 전해줄 사람이잖아요. 메신저다. 그 다음에 자기의 사역을 함께 도왔던 사람이다. 그러면서 에바브로디도는 자기 목숨을 그리스도의 일을 위해서 내놓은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 지금 편지를 가지고 지금 가는데요. 에바브로디도가 빌립보 어? 성도들에게 지금 편지를 가지고, 내가 쓴 여러분들을 향한 그 편지를 가지고 가는데요. 그 편지의 내용에 이 에바브로디도를 기쁨으로 좀 영접하시고, 그리고 에바브로디도 같은 사람들을 교회가 존귀하게 알아주십시오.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편지를 쓴 거예요. 오늘 이 본문에. 여러분, 우리 이런 사람들 정말 알아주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정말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이렇게 수면 위에 떠 있는 빙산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이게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게 더 큽니다. 예? 보이지 않는 게 더 커요. 그 보이지 않는 부분 속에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정말 여러 모양으로 섬기는 우리 교우들이 있기 때문에 교회가 이렇게 떠 있는 겁니다. 제가 하나만 예를 든다면 우리 제자양육 지금 형제들하고 재밌게 하고 있어요. 정말 행복합니다. 저는 행복한 시간 보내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우리 제자양육 여러 사람 성도들이 섬겨주세요. 네? 지난주에도 맛있는 동치미와 함께 어떤 교우가 또 섬겨주셨고, 또 어떤 교우들이 어, 이번에 왜 이렇게 제자양육하는 분들을 식사를 초청하는지 모르겠어요. 잘 먹어요. 그래서 때깔이 좋죠, 저도. 예. 예. 여러분, 하나의 작은 프로그램이 진행되는데 여러분들이 또 그렇게 섬겨주니까 가는 거예요. 예. 이런 게 우리 교회입니다. 지금 교회가. 우리 엘로힘 찬양팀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뒤에서. 아, 우리 엘로힘 찬양팀이 하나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우리 정말 그렇게 기도하는 그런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주의 일을 위해서 그렇게 힘쓰고 애쓰는 사람들을 인정해주고 알아주는 교회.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믿음의 대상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죠. 사람은 근데 몰라주는 경향들이 많아요. 특별히 교회에서 몰라주는 경향들이. 근데 여러분 실망하지 마세요. 제가 이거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아, 이런 거 좀 이렇게 인사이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예를 한번 하나님 좀 소개 좀 해달라고. 근데 기도했는데 아, 이런 답을 주셨어. 여러분, 다윗이 있었잖아. 근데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잖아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성적으로 간음하잖아. 근데 무슨 짓을 해요? 그, 그 무마시키기 위해서 우리아를 전쟁에 나가 있는 저 암몬 족속하고 저 전방에 가서 전쟁하고 있는 우리아를 불러내, 후방으로. 그래가지고 그 간음한 거를 무마시키려고, 예? 밧세바하고 잠자리 들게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밧세바가, 아, 저 우리아가 그 잠자리에 들어갑니까? 안 들어가잖아요. 아니, 지금 내 주군이신 요압 장군이 지금 전방에서 내 군인들하고 같이 그렇게 친구들하고 그렇게 전우들이 그렇게 전쟁 벌이고 있는데 내가 지금 편하게 방에서 들어가서 쉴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안 들어가요. 잠자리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다윗이 술 취하게 만들잖아. 술을 잔뜩 먹여가지고 그 뒤로 보내. 근데도 안 들어가. 그 다음날. 그래가지고 취한 게 뭐야? 다윗을 저 암몬 족속의 전방에 보내가지고 가서 작전 짜고 요압한테. 그러니까 여러분, 에바브로디도는 자기를 칭찬해주고 자기를 귀하게 여기라고 하는 편지를 들고 갔는데 이 우리아는 편지를 무슨 편지를 가지고 가? 자기를 뭐 하라는 죽이? 뭐 하라는 거? 죽이라는 편지를 들고 가잖아요. 야, 이런 나쁜 하, 정말 다윗 정말 나빴어요. 그죠? 그리고 그렇게 충성스러운 우리아라고 하는 사람을 그렇게 그냥 가볍게 여기는, 무섭게 여기는, 간단하게 여기는, 예, 그런 식으로 끝나잖아요. 그런데요, 와, 난 이 말씀 보면서 은혜 받았어요. 하나님 나라는 그렇지 않구나. 다윗은 그렇게 우습게 여긴 우리아를 그렇게 우습게 여기고 가볍게 취급했지만 하나님은 이 우리아를 높여주셨구나. 그게 어디 나오냐면 마태복음 일 장에 족보에 이렇게 나와요. 들어보세요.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고, 다윗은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이렇게 돼야 되는 게 맞아요. 그죠? 그런데 그렇게 안 나와요. 다윗을 낳고 했을 때 다윗은 밧세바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이렇게 해야지 또 정상이에요. 왜냐하면 솔, 밧세바가 그, 그, 거기서 솔로몬을 낳았으니까. 근데 그렇게 안 나와요. 뭐라고 나오는지 아세요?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이렇게 돼 있어요. 누가 여겨주셨다? 누가 귀하게 여겨주셨다? 하나님이. 여러분, 혹시나 우리 산돌교회가 개떡 같은 교회가 돼가지고 그렇게 우무로 양으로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그렇게 했는데도 나를 귀하게 여겨주지 않아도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가 여겨주신다? 하나님이. 아, 나 그 말씀 보면서요 얼마나 은혜가 됐는지 몰라요. 야, 야, 어떻게 그렇게 기록해놨냐? 하나님의 족보에는 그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다윗이 그렇게 무시했던 우리아의 이름이 거기 등록이 돼 있더라고. 야, 그래서 오늘 제가 신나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진짜 그렇게 여기신다 할지라도, 예, 그렇게 하는 섬김이라 할지라도 누가 알아주신다? 예. 우리 잠깐 기도해요. 예.